이번엔 조금 더 어려운 주머니 접기를 해봐. 먼저 사각 주머니부터 만들어 볼게. 사각 주머니 접기는 네모 모양이기 때문에 네모 접기를 먼저 해주면 돼. 네모 접기는 지난번에 같이 해봤지? 천천히 네모를 접어주고 펼쳐줘. 다른 방향으로 네모를 접어줘. 다시 펼쳐줘. 이번에는 주머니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해. 색종이를 뒤집어 볼까? 뒤집은 색종이는 세모 접기를 한번 해줄 거야. 뾰족한 곳을 맞춰서 세모 접기. 자, 그럼 내가 접은 선들이 어떤 모양이 되는지 올록볼록 한번 잘 살펴봐. 저절로 올록볼록하게 돼 있는 모양을 잘 보면 주머니 접기를 훨씬 쉽게 할 수 있어. 네모 모양을 먼저 확인하고 네모 모양이 그대로 접힐 수 있도록 양쪽 모양을 그대로 눌러줘. 이때 다른 방향으로 다시 접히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 접었던 그대로 눌러주는 게 중요해. 마지막으로 위로 올라와 있는 부분도 그대로 살살 눌러주면 네모 모양이 돼. 이렇게 보면 주머니처럼 보이지? 사각 주머니 접기야. 사각 주머니 접기는 어떤 모양을 만들 때 아주 아주 많이 쓰이는 종이 접기 방법이지. 삼각 주머니 접기를 한번 해볼 거야. 삼각 주머니는 세모 모양으로 주머니를 만드는 거라서 먼저 세모 접기를 하면 돼. 천천히 세모 접기를 한번 하고 펼쳐줘. 다시 한번 세모 접기를 하고 펼쳐주면 돼. 주머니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색종이를 뒤집은 다음 이번에는 네모 접기를 한번 하는 거야. 천천히 접힌 선대로 올록볼록 모양을 살펴보면 세모 모양이 보이지? 이 세모 모양대로 접힌 선 그대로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천천히 모아주면 돼. 위에 모아지지 않은 부분은 손으로 살살 눌러주면 이렇게 세모 모양이 되는 거지. 이렇게 보면 주머니처럼 보여서 삼각 주머니 접기야. 삼각 주머니 접기는 모양 만들기 종이 접기에서 아주 많이 쓰이는 종이 접기 방법이지. 잘 연습해서 여러 가지 모양 예쁘게 만들어 보자구.